자, 반갑습니다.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부산에 있는 매매단지에 와서 옆에 있는 코나 구매 대행을 할 건데요. 구매 대행 신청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어떤 걸 알려드리냐면 실제 차량을 보러 오셔서 알 수 있는 모든 걸 다 알려드릴 겁니다. 외관 상태뿐만 아니라 실내 상태, 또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상태, 또 차량의 정보나 구입하고 나면 어떤 정비를 어떻게 받아야 될지, 또 얼만큼의 정비 비용이 들어갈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옆에 있는 코나는 2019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외판부위 교체가 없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은 1,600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자, 1.6 터보 차량이고요. 1600cc 엔진에 터보, 그러니까 과급 시스템이 달려있다는 그거죠. 자, 비슷한 소형차보다는 실내가 약간 더 크고 출력이 좋기 때문에 코나가 아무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단가가 굉장히 안 되는 차 중에 하나고요. 소형 SUV 친구들 중에는 QM3나 티볼리, 스토닉이나 셀토스가 있는데요. 걔들보다는 실내 공간이 넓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자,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자, 1600cc 1.6 터보 차량인 것도 좋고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연비 또한 좋기 때문에 장점으로 둘 수도 있지만 단점이 미션의 플라이휠입니다. 자, 10만 킬로 정도 되면 미션을 수리를 받아야 된다. 덜컥 겁이 나죠. 근데 수리 비용이 한 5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요거 알고 구입하셔야 되고, 특히 DCT 미션 자체가 저속에서 약간 울렁거림이 있습니다. 이걸 수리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약간의 울렁거림이 있기 때문에 얼만큼 단기간에 적응하는지가 문제지 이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고 혹시 하체부에 사고는 없는지 부식은 없는지까지 꼼꼼하게 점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카센터로 출발해 볼게요. 자, 카센터 도착했고요. 하체 점검하면서 부식은 있는지, 또 소모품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하체 쪽에 사고는 없는지 이런 것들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가장 먼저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트레이드는 80% 정도 남아 있고요. 만들어진 연식이 2022년 47번째 주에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아마 초에 타이어를 교체하셨고요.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새 겁니다. 앞 타이어는 교체 주기가 됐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10% 미만으로 남았고요. 만들어진 연식도 2019년 23번째 주, 그러니까 이 차가 출고됐을 때 같이 꼽아져 있던 타이어였거든요. 그래서 요 앞 타이어는 구입하시면 두 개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앞쪽에 브레이크 라이닝을 새 거라는 거. 자, 다시 뒤쪽으로 와서 뒤에 머플러 쪽에는 부식이 없고요. 이런 뼈대 쪽에도 부식이 없고요. 자, 뒤쪽에 있는 쇼바도 터진 데가 없고요. 아, torsion beam 방식이네요. 이게 사륜구동이 들어가면은 multi-link로 바뀐다는데 일반 이륜구동은 이렇게 torsion beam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 미션 볼 건데요. 언더커버는 이렇게 탈거를 좀 해놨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게 엔진이고 미션인데요. 미션이 CVT 미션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기아차의 듀얼 클러치 미션이고요. 이게 플라이휠이 잘 나가는데 나중에 올라가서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우선 엔진 쪽 미션 쪽 누유 없고요. 자, 라디에이터 팬 쪽에 스티커가 붙어져 있죠. 이게 2019년 6월 22일 날 만들어진 팬입니다. 자, 앞쪽으로 사고가 없었고 이 팬조차 교체가 된 적이 없습니다. 또한 팬 옆에 보시면 뼈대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사이드 멤버입니다. 사이드 멤버 쪽에도 용접이나 수리 흔적 없습니다. 자, 앞쪽에는 사고 없었던 것 같고, 아래쪽에서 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런 호스류가 터진 데가 없는지, 반대편 호스 자체도 터진 데가 없고요. 아래쪽 타이어와 연결되어 있는 lower arm인데 주행거리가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크랙이나 아니면 터진 부분 없고요. 등속 조인트 잘 터지는데 등속 조인트 안쪽이나 바깥쪽 모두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엔진 오일 필터 위쪽에 보시면은 라바 호스가 있죠. 부동액이 지나가는 하부 호스인데요. 부동액 호스도 터진 데 없이 깔끔합니다. 이런 데가 잘 터지거든요. 괜찮고요. 자, 엔진 오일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에어 클리너만 확인하면 됩니다. 오, 깨끗하네요. 빼서 윗면보다는 아랫면을 보시면 되고요. 아랫면 쪽에 이 상태는 한 2, 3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상태라서 앞으로 2, 3천 킬로 더 타시고 엔진 오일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 배터리는 AGM 배터리입니다. 일반 배터리보다는 훨씬 더 오래 가거든요. 이게 출고했을 때 순정품으로 아마 꼽아졌을 겁니다. 아직 교체할 주기는 아닙니다. 자, 엔진 오일보다 더 중요한 게 부동액입니다. 부동액 상태가 굉장히 좋죠. 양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부동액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엔진 위쪽에 점화 코일은 교체한 게 없고요. 자, 그리고 미션 오일을 확인해야 되는데 무교환 방식이라서 10만 킬로 때 교체를 받으시면 되는데, 아마도 10만 킬로 정도 되면 이 미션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DCT 미션은 안에 플라이휠이라고 소모성 부품이 하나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게 10만 킬로 정도 되면 아마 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는 소음에 대해 잘 모르겠다 하면 평소보다는 훨씬 더 시끄러운 경운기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미션 오일은 10만 킬로 전에 한 5, 6만 킬로 때 한번 교체하시고요. 미션 안에 있는 플라이휠이라는 소모품을 교체하실 때 미션 오일도 어차피 교체가 됩니다. 그때 같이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인데요. 브레이크 오일은 맥스 아래쪽까지 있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죠? 앞뒤 브레이크 라이닝 교체됐기 때문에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을 교체하는 다음 주기 때 브레이크 오일도 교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종 오일류나 아니면 부동액 엔진하고 미션 이런 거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번 차량은 3000km 뒤에 엔진 오일만 교체 받으시면 문제없고, 미션 오일 교체 안 받으셨다면 미리 예방정비 차원에서 미션 오일 한 번 더 교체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카센터 점검을 마치고 요 건물 안에서 시운전을 좀 해볼 건데요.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외부에서는 시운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운전하는 이유가 지금 하체 쪽에 소리가 나는지 또 변속은 잘 되는지, 특히 DCT 미션에는 울렁거림을 잘 봐야 됩니다.
저속에서 울렁거림이 굉장히 심한 차량이거든요. 자, 코나뿐만 아니라 1.6, 1.7 현대기아차에 들어가는 뭐 투싼 1.7도 마찬가지고 DCT 미션이 들어가는데, 이 DCT 미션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변속할 때 출력 로스를 좀 줄여주기 때문에 연비에 좀 도움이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근데 문제가 있죠. 플라이휠이라는 미션 안에 들어가는 부품이 소모성입니다. 수동 기반으로 만들어진 미션이라서 방금도 약간 울렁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DCT 미션을 구입하시는 분들, 특히 코나나 1.6 이런 소형차에 들어가는 DCT 미션은 태생적으로 1, 2단 쪽에서 미션 제자리를 못 찾고 좀 울렁거리는 게 있습니다. 요렇게 <laughs> 미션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태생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차량이라서 요거 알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외관은 굉장히 깔끔한 G색 차량이고요. 조명이 좋아서 그런 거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자, 휠기스는 약간 있네요. 이런 휠기스가 조금씩 있는데 뭐 파손만 안 되면 관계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휠기스는 크게 신경 안 쓰고요. 근데 깨끗해 보이죠? 자, 색상이 G색인데 뭐 이색 현상은 없습니다. 도색 들어간 게 없는 것 같네요. 이게 보험 이력이 90만원짜리 한 건인데 아마도 범퍼 쪽에 도색이 들어간 거 위에는 지금 철판 부위는 도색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문콕조차 없네요. 트렁크 상태 볼게요. 자, 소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은 넓지 않지만 좀 쾌적한 느낌이고요. 좁지 않지만 그래도 넉넉하지도 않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매뉴얼 있고요. 요거 참고하시고, 여기 보는 게 아니고 요 아래쪽도 보는 게 아닙니다. 그 아래쪽을 보는 거예요. 제일 아래 바닥 부분. 자, 사고 흔적을 보면은 뒤쪽에 사고 없고요. 물이 고이는 흔적도 없습니다. 곰팡이도 없고요. 뒤쪽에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실내 상태 점검할 건데요. 제가 차량을 보러 오면 한 5분에 10분 정도는 가만히 앉아서 이런 버튼들을 굉장히 많이 눌리고 있거든요. 작동이 잘 되나? 아니면은 뭐 작동되다 꺼지진 않았나, 에어컨의 히터는 문제가 없는지, 내비게이션 터치는 문제가 없고 후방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있는데 이 차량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대시보드 커버가 이렇게 돼 있죠. 커버를 씌우는 이유가 햇빛이 굉장히 많을 때 난반사를 막기 위해서 커버를 씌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대시보드 커버 자체가 파손됐을 경우에 그런 걸 막기 위해서도 커버를 씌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다행히 대시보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동해 보면 소형 SUV답게 뒷좌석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자, 무릎이 약간 될랑말랑. 자, 그래서인지 뒷좌석에는 사람을 거의 안 태웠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마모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뭐 담배 흔적도 없고요. 담배 냄새도 안 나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파는최부장의 코나 구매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매대행을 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요. 자, 5만 킬로 주행했고 5년 된 차량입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 같았지만 하체를 점검했을 때 부식도 없었고요. 하체 쪽에 안 보이는 사고 흔적도 없었습니다. 아까 라디에이터 팬에 스티커 확인하는 거 보셨죠?
그렇게 해서 앞쪽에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했는데 문제는 없었던 것 같고요. 앞쪽에 타이어 두 개는 교체 주기가 됐기 때문에 타이어만 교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말씀드린 주기에 맞게끔 관리하시면 되고, 자, 미션은 어느 코나를 구입하셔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션 상태를 봤는데 약간의 울렁거림은 있을 뿐 미션 자체에 소음이 없었기 때문에 플라이휠은 문제가 없는 차량이다. 10만 킬로 정도의 미션 오일을 교체를 받지만 미리 한번 교체를 받으시면 플라이휠 교체 주기를 좀 더 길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정비 차원으로 미션 오일 교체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에 있는 코나 점검을 모두 마치고요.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오늘처럼 차량 있는 곳에 와서 차 점검한 다음에 차량 내용을 들어보시고 구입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구매 대행 해드리겠습니다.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